오늘 머리 어떻게 할까?
시스루 펌의 숏컷이고 뒷머리가 살짝 긴 느낌으로.
응. 투블럭 하긴 할 거예요?
살짝.
살짝 가위 컷으로.
네.
바리깡 안 하고.
네. 바리깡을 하면 집에서 뭔가 내 쫓길 것 같은. <laughs>
<laughs> 파마는 그냥 살짝만 다운펌 하고. 투블럭 해본 적은 있어요?
네, 해본 적 있어요.
음.
고등학교 때 한 이 년 정도 했었어서.
오. 머리 감을게요.
네. 제 성격이 조용조용한 스타일인데 음. 짧게 자르니까 뭔가 이미지 두 개가 안 맞는다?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모르겠어요.
그냥 남자같이 하는 게 싫으신 거겠지.
<laughs> 한창 사춘기 때 갑자기 냅다 투블럭으로 밀고 빨간색으로 하고 가버려가지고 <laughs> 약간 되게 충격을 엄청 받으셨나 봐요.
<gasps> 너무 콤보로. 음.
그래서 오늘도 빨간색 머리 하고 오면 안 된다고 막.
전공이 뭔데?
작곡 실용음악과예요.
음. 음. 숏컷하기 근데 머리 되게 좋다. 이렇게 많이 안 뜨고.
아, 그래요? <laughs>
이 정도면 진짜 안 뜨는 거예요.
약간 참머리라서.
첫머리가 뜨기까지 하면은 진짜 고슴도치처럼 뜨거든요.
맞아요. 긴 생머리를 했을 때 머리가 너무 달라붙으니까 미역 뒤집어 쓴 것 같아가지고
음. 음. 그럼 장싸롱 유튜브는 구독한 지는 오래됐어요?
구독은 눌러놓고 보면서 약간 대리만족하다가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마침 댓글에 모집한다고 올리셨길래 아, 이건 운명이다.
오. 어. 음, 음. <laughs>
그래서 안 되면 기르고 되면 자르자.
오.
<laughs>
시스루 스타일 하기 되게 머리가 좋다. 그 스타일은 숨 많으신 분이 그렇게 하려고 하면 되게 힘들거든요.
아, 진짜요?
어, 찰랑한 느낌이 없어서.
일 년 전부터 진짜 너무 하고 싶었어요. 근데 뭔가 자르고 있는데 실감이 안 나요.
그럼 오늘도 지금 광주에서 온 거예요?
네.
아이고.
버스 타고 이제 지하철 타고.
음. 고생했네. 브이로그 보는 거 좋아해요?
네.
내 거 좀 구독해줄래?
당연하죠. 브이로그도 따로 하세요?
원래 그 장싸롱 계정에 다 같이 올렸었는데 분리했어요, 그치?
네.
그러면
핸드폰을 꺼내고 싶은데 너무 편하게 누워있어서. 몇 살이에요?
푸들이 일곱 살, 쟤는 아홉 살.
완전 애기인 줄 알았는데.
다운펌도 해봤나?
아니요. 여러 가지를 시도하고 싶어질 때쯤에 집에서 탈색을 하다가 정수리, 네, 정수리 위가 다 끊어져가지고 그냥 포기하고 살았어요.
응. 탈색하면 파마를 못하지. 음. 중할게요.
네.
이제 머리 풀을게요.
네.
원래 하려던 이렇게 앞머리 내리는 거 해도 되고 이렇게 뒤로 말리면은 이 가르마 스타일로 할 수 있어요.
네. 네.
꼭 내리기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.
네.
고등학교 때 머리 풀컷 했을 때는 그 전에는 머리가 길었어요?
허리까지 오는 긴 생머.
이제 또 기를 거야?
또 질리면 길렀다가. <laughs>
길렀다가 잘랐다가 하는 거죠. 잘 나왔어. 마음에 들어요?
네.
<laughs>